자, 2023년 3월 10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여지없이 종합주가지수가 여지없이 빡살이 나서 저도 손실을 면치 못했는데, 오늘은 6종목 정도 관심 종목으로 가져왔고요. 이 중에 조금 성급하게 매수를 했던 부분이 좀 있어서 그게 잘 고쳐지질 않고 있네요. 자, 그래서 어제 종가 베팅 했던 종목 G2파워 종목, 오늘 아침장에 시가가 9,100원 정도로 시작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전량 다 던지고 다른 종목을 매수할까 합니다. 자, 그래서 9,100원에 내놔야 되는데 밑에서 그냥 내놓고요. 이 9,080원에 내놓고 시가는 9,100원으로 시작을 했고요. 정리를 하고 그런 다음에 이 중에 있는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데, 레몬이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엄청 너무 빨리 매수를 하는 바람에 세게 두드려 맞고 손절하니까 또 급등을 해가지고 안타깝게 또 손실이 커졌습니다. 자, G2파워 오늘 보니까 제가 왜 자꾸 9시 5분에 매매를 해야 되는지 저 자신도 잘 지키질 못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안타깝고 언제쯤 고쳐질지 정말 안타깝습니다. G2파워 매도를 했고요. 이 다음에 레몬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하려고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레몬, 피코그램도 보고 있는데 피코그램은 요 앞에 매물대가 너무 많아서 조금 주저스럽네요. 매매하기가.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곤 있어서 흐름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도 저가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딱 매수하기는 괜찮아 보이는데, 자, 지금 보면 레몬이 어제 최저점 부근에 있기 때문에 레몬을 매수를 했고 8,830원에 매수를 했는데, 이 종목이 제가 매수를 하자마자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와, 정신없이 그냥 잠깐 사이에 급락을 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고, 아침장이 이 프로그램 매도 상태를 보고, 네, 프로그램 매도 상태를 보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걸 잘 확인을 못하고 그냥 바로 이 황금색 영역 근처에 왔다고 정신없이 그냥 정신없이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3%대 8,570원 부근 요쯤에서 그냥 정리를 하고 다른 종목으로 매매를 했어요. 8,570원에 매도를 하고 피코그램도 샀어도 똑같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급락을 했겠네요. 오늘 아침장에 32%가 떨어져 가지고 전체적으로 급락을 하는 장이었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매를 했는데, 여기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매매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매수를 하고 이 종목이 슈팅을 해서 정확하게 뭐 매도 포인트가 잡히질 않아 가지고 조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저께의 후반부의 고점인 이 부분을 돌파를 하면 매도를 할까 생각을 했고, 오늘은 그래서 전반적으로 종목 자체를 제대로 매매를 하질 못했습니다. 일단은 뭐 이 종목을 어떻게 지금 여기 근처에서 매수를 하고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좀 트릭이죠. 프로그램 매수세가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보고 매매를 했는데 이 종목은 여기쯤에서 매수를 해도 될 뻔했는데 조금 일찍 매매를 했고요. 결국은 이 종목이 좀 출렁거리긴 하는데 조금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고 종료를 했습니다. 일단은 한번 복귀 방송 간단히 이어 붙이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복귀 방송을 붙이고 말씀을 드려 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네 종목 매매를 하고 종료를 했고요. 오늘도 여지없이 0.3% 손실을 보고 정리를 했는데 오늘 아침장에 레몬이라는 종목을 조금 너무 일찍 매수를 한 부분이 상당히 안타깝기 그지없네요. 자, 레몬을 한번 보시면 아침장에 여기서 매매를 했거든요. 너무 일찍 매매를 했는데 G2파워를 종가 베팅해서 매도를 하고 조금 흠취한 나머지 그냥 정신없이 그냥 바로 매매를 해서 밑으로 폭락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냥 바로 손절을 치고 정리를 했는데 조금만 9시 5분 정도까지만 기다렸으면 여기서 매매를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매매하고 여기서 정리를 했으면 엄청나게 수익을 또 보고 정리를 할 수 있었을 그런 종목인데 제가 제대로 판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9시 5분쯤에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되질 않고요. 일단은 매매 시간대가 9시 5분대면 충분히 마이너스 4, 5% 정도 떨어졌을 부분이고 다시 매도를 했던 위치가 6%대니까 10% 이상 급등을 할 수 있는 찬스를 놓친 거죠. 9시 5분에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은 정답인 것 같고요. 그 뒤로 레몬한테 두드려 맞고 일단 G2파워는 아침장에 시가로 바로 매도를 했고요. 여기서 시가에 바로 매도를 했는데 이 종목만 그냥 갖고 있었어도 될 뻔도 했고, 그래서 결국은 그 뒤로 다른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두산에너빌리티 종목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아침장에 레몬한테 두드려 맞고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여기서 손절 구간이었는데 참고 그냥 버텼고요. 그 다음에 슈팅을 해서 손실을 복원을 했습니다. 종목의 매매는 역시 조금 기다려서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9시 5분쯤에 매매를 해야 되는 거는 정말로 철칙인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코이버라는 종목은 테마가 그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코이버라는 종목은 그렇게 매매를 했는데, 코이버라는 종목도 그때 제가 매수를 할 당시에 이 종목이 여기까지 떨어졌었는데 여기 위치에서 제가 V자 반등을 확인을 했는데 눌림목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매수를 했는데 잠깐 사이에 슈팅을 하길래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오늘 정말로 종합주가지수가 엄청나게 떨어지는 날이었고, 특히 코스닥 지수가 엄청나게 나락을 갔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고, 오늘은 정말 손만 대면 손실을 볼 것 같아서 일찌감치 정리를 하고 그렇게 정리를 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비트코인도 폭락을 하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반적으로 아침장에 레몬만 제대로 매매를 했으면 오늘은 그래도 큰 수익으로 정리를 할 뻔했는데 레몬에서 마이너스 3%짜리를 두드려 맞아서 손실이 좀 커졌던 것 같고, 그나마도 나머지 종목에 대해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 감이 조금 오기 시작을 하는데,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전체적으로 조금 종목 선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침장에는 앞으로는 좀 종목 선별을 유심히 매물대를 잘 파악을 해서 그렇게 도전을 한번 해볼 작정이고요. 어떻게 될지 또 주말 잘 쉬고 다음 주에 매매를 할 때 또 안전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더 노력을 해서 더 탐구를 한 다음에 매매를 할 작정입니다. 여지없이 계속 연일 손실을 보고 있는데 아직도 매매가 정립이 되지 않은 상태이고요. 조금 더 안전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 더 안전하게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잘 되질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안전한 매매 하셨길 바라고요. 요즘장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조심스럽네요, 정말로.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에는 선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